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사실 차를 출고하고 세차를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벌써 사 개월이 됐는데, 그래서 지금 차가 막 경주 벚꽃놀이 갔다 왔더니 차가 이렇게 더러워져가지고 오늘은 세차하고 이거 실외, 아 여기 외관에 유리막 코팅도 제가 셀프로 할 거거든요. 세차한 김에. 그래서 이제 세차를 해보겠습니다. 오! 이것만 봐도 엄청 개운하네요. 사십 초 남았다. 어머. 너무 많아가지고 세차하고 있습니다. 안 닦고 가는 저쪽 가서 닦아야겠다. 이게 키가 작으니까 이게 조금 이 위에는 내가 하기에 조금 좀 그렇긴 해. 이게 키가 작으니까 저걸로 스펀지로 문지르는 게 좀 힘들긴 하네요. 완전 깨끗하지요? 이제 세차를 깨끗하게 다 해서 여기 도장면 유리막 코팅제를 시공할 건데요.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 폼포나치 유리막 코팅제 팔팔공 엑스거든요. 그때 제가 이 내부 실내 레더 코팅하는 거, 어머, 레더 코팅 하는 거를 제가 사서 이거 직접 시트 코팅제를 다 발랐다고 했잖아요. 그게 그때 제가 제 돈으로 산 제품이 폼포나치였거든요. 폼포나치 완전 만족해가지고 코팅도 그때 제가 셀프로 이거 시, 실제로 다 했었는데 시트를 폼포나치에서 유리막 코팅제를 선물을 주셔가지고 제가 폼포나치 직접 제 돈으로 샀던 레더 코팅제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유리막 코팅제도 써보고 싶어서 감사하게 선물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 한 번 시공할 때 요거 한 통을 다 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무기질 유리막 코팅제인데, 그래서 오늘 세차한 김에 요거 유리막 코팅제까지 셀프로 싹 다 해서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방법은 우선 세차를 하고 그다음에 소독용 에탄올을 타월에 묻혀서 차를 한번 닦아서 그 마치 휴대폰 보호 필름 붙이기 전에 닦아내는 것처럼 닦아내고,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, 요 폼포나치 유리막 코팅제를 바르면 되는데요. 그 다음에 건조를 충분히 시켰다가 닦아내서 건조를 다시 시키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선은 제가 그 소독약을 사와서 소독약으로 차를 한번 싹 닦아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소독약을 여기 뿌려가지고 제가 한번 닦아볼게요. 어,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? 유리 빼고, 유리 빼고 전체 다 닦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안에 경화제를 타고 일 분 동안 흔들었다가 여기 보면 유리창이랑 타이어를 제외한 차량 외관에 시공을 하기 때문에 뭐 플라스틱이나 휠 라이트 이런 데는 모두 다 시공이 가능합니다. 네, 요 안에 들어있는 스펀지에다가 천을 이렇게 감싸서 여기 위에 이렇게 톡톡톡 뿌려가지고 닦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일자로, 이렇게 일자로 닦아주래요. 이렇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지금 이렇게 다 닦았는데요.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육십 분, 칠십 분 뒤에 다 닦아내야 돼서 우선 칠십 분 뒤에 다시 오겠습니다. 요렇게. 이제 육십 분이 됐거든요. 제가 한번 닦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반짝반짝하죠? 제가 지금 저녁이라서 후레쉬를 켜고 닦아볼게요. 이렇게. 지금 일 차로 한번 닦았고 이제 이 차로 조금 꼼꼼하게 한번 더 닦아야 되거든요. 이게 광 때문인가 봐요. 아무튼 한 번 더 꼼꼼하게 더 닦을게요. 제가 지금 두 번을 다 닦았고 밤이라서 이게 제대로 닦인 것 같긴 한, 하거든요. 이렇게 했을 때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어서. 근데 내일 퇴근하고 햇빛 있을 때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지금 낮이거든요. 지금 낮인데 제가 깨끗하게 다 닦여 있는 걸 확인했어요. 근데 오늘 날이 흐려가지고 햇빛에서 확인을 못했는데 엄청 반짝반짝한 것 같아요. 다음에 낮에 햇빛 있을 때 세차장 가거나 다시 했을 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발수 코팅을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저번 주에 폼포나치 유리막 코팅을 시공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번 주 썼던 폼포나치 제품 이어서 유리막 클리너 제품도 폼포나치를 쓸 건데, 이거는 별도 세차 필요하지 않고 세차 안 하고 바로 유리막 클리너 뿌려가지고 세차도 하고 발수 코팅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올인원 제품이거든요. 원래 통상 발수 코팅 하려면 세차 다 하고 또 뿌려가지고 막 닦고 이렇게 하는데, 폼포나치 유리막 클리너는 뿌려서 그냥 물로 헹구고 닦아내기만 하면 그대로 코팅이 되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오늘 이십 분 만에 금방 해서 오늘 일찍 퇴근해가지고 빨리 하려고 합니다. 세차장 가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세차한 지 일주일 됐는데 꽃가루 때문에 차가 너무 더러워져서 사실 세차를 물로 안 헹구고 그냥 바로 클리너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 차가 너무 더러워서 물로 한 번만 씻어내고 요거 유리막 클리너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사용하는 방법은 원래는 만약 이렇게 깨끗하면 그냥 바로 뿌려서 해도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꽃가루가 앉거나 좀 더러운 상태면 물로 고압수로 한번 헹궈내고 그 바로 위에다가 이거를 유리랑 뭐 휠 상관없이 전체 다에 열다섯 번에서 한 삼십 번 정도 뿌려가지고 고압수로 이렇게 약품을 퍼뜨리듯이 뿌려가지고 그 끝이거든요. 뿌려서 그냥 큰 물기만 제거하고 그 다음에 큰 물기 제거하고 나면 약품이 남아있어서 그 약품만 깨끗하게 닦아내면 되거든요. 그래서 세차도 간편하고 발수 코팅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요거로 빠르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실제로 이십 분 안에 끝날지 정말 궁금하네요. 그리고 제가 저번에, 저번 주에 이거 코팅, 유리막 코팅도 했잖아요. 진짜 반짝반짝해요. 진짜 반짝반짝하고 앞에서 보면 지금 꽃가루 때문에 제대로 안 보이는데 엄청 반짝반짝하거든요. 이렇게 유리막 코팅도 엄청 잘 됐다. 셀프로 해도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. 역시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진짜 큰 것 같아요. 엄청 반짝반짝거리죠? 그리고 발수 코팅은 꼭 해야 되거든요. 오늘은 먼저 물 세척부터 할게요. 저쪽 가서 찍어야겠네? 이거 휠, 휠도 뿌려야 된다. 어, 어, 말하면 너무 유리. 아, 여기.
이게 밑에서부터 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부터 쓸어 내려와야지. 위에서 그럼 위에 물 뿌리면 다시.
물로 쓸어내리니까 흰 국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제가 이걸 너무 많이 뿌렸나 봐요. 앞으로는 진짜 딱 삼십 번, 이십오 회 이하로 해야 되겠어요. 이제 물기를 그 젖은 수건으로 닦으면 되거든요, 먼저.
반짝반짝하다, 반짝반짝해. 남편이 큰 물기 제거하고 제가 여기 남아있는 클리너를 닦으면 이제 끝이거든요. 제가 그래서 작은 걸 닦고 차가 엄청 반짝반짝해요. 진짜 반짝반짝해요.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완전 부들부들하고 <gasps> 너무 좋은데요? 이제 한번 닦아볼게요. 반짝반짝반짝. 진짜 반짝반짝해. 엄청 반짝반짝해.